패션회사 대표님, 사업자 등록증만 잘 살펴봐도 대출 금액이 2배 올라가는 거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의 시스템을 만들어드리는 컴퍼니 시스템빌더 웨인즈의 경영관리 파트장 도종우입니다. 오늘은 웨인즈의 다양한 컨설팅 서비스 중 회사의 성장에 가장 중요한 운영 자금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웨인즈의 다양한 고객사가 어떻게 원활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는지 저희 고객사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례는 패션 브랜드 관한 내용인데요. 이 패션 브랜드는 사업자 등록증만 제대로 수정했더니 기존보다 2배 이상 정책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죠. 이 고객사는 업력이 3년 미만의 여성 패션 브랜드였어요. 매출이 한 4억에서 5억 정도까지 성장하면서 생산 확대 그리고 인력 채용을 위한 그런 자금이 꼭 필요했거든요. 하지만 자체 자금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서 대출이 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존 소상공인 자금과 또 기타 금융권 대출을 이미 받아서 추가 대출이 조금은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사업자 등록증을 변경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확인해보니 의외로 의류 도소매업으로 등록이 돼 있었어요. 네, 하지만 이 브랜드는 기획부터 디자인, 판매, 그리고 CS까지 직접 운영하는 곳으로 충분히 제조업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을 제조업으로 변경하고 기존 세무 정보도 제조업 기준에 맞게 재정비하여 재무제표도 새롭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대출을 받을 때 제조업이 도소매업보다는 상대적으로 승인 여부나 한도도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이죠. 보통 의류나 패션 관련 회사의 대표님들은 사업자 등록할 때 일반적으로 의류, 전자상거래 등의 단어를 생각하고 빠르게 사업자 등록을 위해서 의류 도소매업으로 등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하지만 패션 회사가 직접 기획부터 디자인을 하고 또 국내 공장에 생산을 의뢰하여 의류를 생산하면 충분히 제조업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을 통해서 저희 고객사는 기존 상위 기관인 신용보증기금을 통해서 진행이 가능했고요. 결국 기존보다 2배 높은 최저 1억 이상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보한 자금으로 생산도 확대하고 추가 인력을 채용해서 매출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하는 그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네, 같은 패션업이라도 제조업과 도소매업의 사업자 등록 차이는 대출뿐만 아니라 세제 혜택 그리고 여러 정부 지원 사업에 큰 혜택의 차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웨인즈는 이렇게 사업의 정확한 진단과 대표자의 면밀한 미팅을 통해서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드리고 그리고 일회성의 컨설팅이 아닌 회사의 시스템을 만들어 향후 회사 자체적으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파트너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는 더 유익한 사례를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